우리 저희 딸내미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잖아요.
네.
아직도 있어요.
어, 진짜요?
몽고 반점이.
어.
그래서 얘는 좀 많이 맞았나 봐. <laughs> 그런 것처럼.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번 편은 점에 관련한 이야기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이제 점,
네. 뭐 저희가 사실 이렇게 점 방송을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이렇게 지금 사주 보는 점 말고 <laughs> 예, 얼굴에 있는 점.
네,
그러니까 점 방송을 좀 매번 많이 했는데 그 부위에 따른 얘기를 많이 했죠. 뭐 얼굴 점, 목 점, 뭐 이제 다리에 있는 점, 아니면 음부에 있는 점, 배꼽 옆에 있는 점, 뭐 이런 거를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떤 가장자리에 있는 부분을 말하는 점이 아니고요.
음, 음.
점 색깔에 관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점색이요? 오,
예, 자, 일 보통 이제 보이시죠? 자, 이런, 이런 이제 검정색 점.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 제,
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저는 떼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갈, 예, 때처럼 색깔이 갈색이라고, 떼점이라고 저희 어릴 때 엄마가, 엄마 이게 뭔데?
네, 점이요? 아,
이러니까 떼점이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게 이제 떼점이에요. 사실상은 이제 이게 갈색점이라고 하죠. 갈색 반점이라고 하고, 어릴 때 왜 엉덩이에 몽고 반점은 다 있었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맞았냐, <laughs> 좀 덜 맞았냐. 이제 이게 뭐 간호사가 때려서 그런 게 아니라 삼신 할머니가 빨리 나가라고 엉덩이를 많이 때리면은 몽고 반점이 이만하고요.
어,
<laughs> 아니면 조금만 때리면은 몽고 반점이 조금밖에 안 남는데요. 우리 저희 딸내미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잖아요.
네.
아직도 있어요.
어, 진짜요?
몽고 반점이.
어,
그래서 얘는 좀 많이 맞았나 봐. <laughs> 그런 것처럼 이제 몽고 반점 같은 점이 있고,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이런 점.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한 이거 뭐요? 떼점.
떼점.
네. <laughs> 떼점인데 갈색 반점이 있고 홍점이라고 또 있어요.
네,
그래서 붉은색을 띈 빨간색, 홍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검은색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 한두 군데는 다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쵸.
옛날에 이런 말 못 들어봤어요? 목이 점을 내가 뺀 게 아니고 태어나서부터 자라면서까지 목에 점이 하나도 없어, 이런 점이.
네,
그러면 그 사람은 귀신이래요. <laughs> 그런 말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게 얼마만큼 내가 환생을 했냐에 따라서 목에 점이 표적이 간대요.
음,
근데 이 검은 점은 기본적으로 이걸 다 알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빼셔도 되고 안 빼셔도 되고 좀 무관한 점이라고 저는 보고요. 두 번째 이제 갈색 점을 아까 금방 떼점을 보여드렸잖아요.
네네.
이게 떼점 같은 경우에는 전생에 죄를 많이 지면은 떼점을 타고난답니다.
전생의 죄.
예.
어,
아니면은 이제 옛날에 역적으로 몰려서, 예, 이렇게 지짐을 당했거나, 어, 뭔지 아시죠?
어, 어, 예,
예, 낙인 찍히는 것처럼.
예, 예,
그리고 이제 빨간 점이 있잖아요.
예.
홍점, 신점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해요.
신점이요.
예.
어,
붉은색의 점은요, 신이 환생을, 인간의 몸을 받아서 환생을 하면 붉은 점이 있대요.
어,
그래서 대체적으로 무속인이나, 어, 스님들이나, 어, 이렇게 종교계에 입문하시는 분들을 보면 붉은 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근데 제 주변에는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 저도 있고요.
어, 그래요? 아, 선생님께서 홍점이 있으신 거예요?
예, 근데 네, 홍점이 있는데 지금 보여줄 수가 없는 곳이라, 예, 저 이해를 하시고.
아, <laughs>
그러니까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목에도 점이 너무 많고요. 떼점도 있고요. 홍점도 있고요.
네.
그 전생에 죄도 많이 지고 환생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무당을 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번 생을 잘 닦고 가야겠죠. 그래서 만백성을 구제하는 걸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붉은 점은 함부로 빼시면 안 돼요.
음, 음,
절대로. 그리고 이제 떼점도 함부로 빼시면 안 됩니다. 왜?
음,
이거는 업적하고 관련이 있다 그래요. 전생에. 전생에 내 업적표에 있는 점을 없애버리면은 현생에 그만큼 또 고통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점들은 빼지 않는 것이 좋고, 마지막으로 이제 몽고반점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몽고반점이 오래 가고 남아있다는 거는 수명 장수를 한대요. 어, 그래서 명이 그만큼 더 이어지고, 어, 삼신이 보호하는 기간이 길다.
어, 차,
몽고반점이, 어, 우리 애는 스무 살이 넘었는데 아직도 있어요. 그러면 그 아들은 아마 장수를 하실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삼신 할머니가 수호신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음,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런 점도 손대시면 안 돼요. 다만, 어, 빼도 되고 건드려도 되는 점은 목에 있는 이런 <laughs> 점은 빼셔도 된다는 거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나한테, 아, 이런 의미에서 이런 점이 있었구나라고 참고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